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오늘 본문 중에서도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작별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요. 그럼 왜 이 본문에 작별하는 순간이 많은지 아십니까? 그건 사도 바울의 직분, 그리고 현 시점의 때와 관련이 있는데요. 일단 바울의 직분을 생각해보죠. 사실 성경 안에서 바울의 사명이라는 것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는 목회자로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왠지 아십니까? 보통 목회자라고 할 때 목회의 본질이 뭐냐면 한 자리에서 꾸준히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목회자고 굉장히 오래 기다리는 사람이 목회자예요. 왜냐하면 하나의 씨가 뿌려졌는데 그 작은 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고 열매를 맺기까지 그것을 오래 관리해주는 일꾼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어떤 이 프로를 보면서 요리로 유명한 백종원 씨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분의 할아버지인가가 과수원을 했었답니다. 그런데 백종원 씨가 초등학생이던 어린 시절에 그 일하는 할아버지를 보면서 이분이 했던 생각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죽어도 저거는 못하겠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 나무 한 그루에서 과일 하나를 따는 게 그렇게 어렵답니다.
마치 부모가 갓난아이를 기르듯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마다 거름 줘야 되고 과일이 당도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해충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또 때가 되면 제일 힘든 게 뭐, 뭐냐면 과일 하나하나마다 햇볕이 들지 않도록 이 종이로 싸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도대체 나무 하나에 과일이 몇 개예요. 그런데 과수원에 가면 그 수없이 많은 과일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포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손이 많이 가고 애를 쓰는 게 과일인데 문제는 뭐냐? 그 와중에 태풍이 오거나 우박이 내리잖아요. 땅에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그때 외관에 상처 하나라도, 하나라도 나면 그거 팔지도 못합니다. 먹지도 못하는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상처 하나만 나도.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기본적으로 목회라는 건 이 과수원 지기하고 되게 비슷한 거예요. 한 사람에게 거룩의 열매가 맺히고 성숙한 신앙인 고백을 하기까지 옆에서 그분을 돕는 목회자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요. 일단 제일 힘든 게 지속적으로 말씀을 공급해야 돼요. 그리고 시험 들지 않고 상처받지 않게끔 기도도 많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목회자는요, 한 자리에 오래 머물러 있어야 되는 직분이고 성도님들하고 오랜 시간을 같이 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사에서 일 세기라는 이때, 이 시점에 부름받은 바울의 직분은 있는 교회를 키웠던 시점이 아니고요. 세상에 교회라는 게 아예 존재하지 않던 시절에 처음으로 교회에 씨를 뿌린 사람이 바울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한 일이 뭐냐면 최대한 많은 곳을 다니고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복음의 씨를 계속 뿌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다음 세대가 자라난 교회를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이후에 세워진 목회자들 같은 경우에 그들의 사명은 이동이나 작별이 아니에요. 그들이 해야 될 일은 한자리에 오래 머무는 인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선교를 해도 선교의 본질이 뭐냐면 목회예요. 그냥 내가 간 선교지에 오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바울의 사명은 한자리에 머무는 인내가 아니에요. 아무리 작별하는 게 힘들고 아파도 바울은 자기가 받은 사명대로 때가 되면 반드시 떠나야 돼요. 작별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아주 독특한 이 사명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시점은 이 작별이 더 중요한 게요. 어제까지 고린도 지역을 선교했는데 이 고린도 지역에서 사역할 때쯤 바울이 육체와 정신의 한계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상태를 인정하고 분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바울이 정말 뜨거운 사명의 사람이었지만 무분별하게 막 달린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날 고린도에서 느낀 게 뭐냐면 아직 나에게 사명이 남아있는데 몸과 정신이 한계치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날 이 시점에 바울이 결심한 게 뭐냐면 이 차 선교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 본부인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서 잠시 쉬고 회복되면 삼 차 선교를 하겠다고 결심한 게 오늘 말씀의 시점인 거죠.
즉 지금은 사역의 때가 아니라 쉼의 때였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에 돌아가는 와중에 들르는 곳에서 잠시 사역도 하고 복음도 했지만 쉼이라는 목적을 위해서 이십 절 말씀처럼 에베소 사람들이 더 있기를 청했지만 허락하지 않고 작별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몸이 회복되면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계속해서 작별하는데 왜 작별했냐? 내 사명 때문에 작별했고 작별을 해야 되는 때가 왔으니까 작별을 적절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작별을 잘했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데 만약 바울이 자기 사명과 때에도 불구하고 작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시 말해 오늘 잠시 들른 에베소에서 사람들이 더 오래 있어 달라는 거예요. 가지 말라는 거예요. 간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마음이 약해지잖아요. 그런데 만약 그래서 바울이 그들과 너무 정들어서 작별을 하지 않았다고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마 과로로 쓰러지거나 우울증이 심해져서 삼 차 전도여행을 못했을 것이고, 그러면 성령님이 의도하신 사도행전의 최종 목적지인 로마 입성도 좌절됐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로마의 복음이 들어가지 않았으면 아시아에 사는 우리들도 복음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작별을 잘하는 게 우리 구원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 그냥 보통 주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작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 구원에 있어서 작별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작별이라는 것은 무조건 선한 것도 아니고 무조건 악한 것도 아니에요. 작별이라는 것은 해야만 하는 때가 있고 대상이 있는데 우리가 그걸 정확히 분별하고 적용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작별할 땐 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작별하지 말아야 할 땐 버텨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거 하고 있냐 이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담임 사역자가 아니라 부교역자였던 시절이 있었는데, 여러분, 부교역자 시절의 가장 첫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의 성장이에요. 배움. 엄밀히 말해서 사람이 부교역자 시절을 갖는 이유가 뭐냐면 배우기 위해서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사명자로 부르시고 부교역자 신분과 그 때를 보내게 하시는 이유는, 이유는 배우라고 그 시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배움의 때인 부교역자 시절에 교회를 옮기고 작별하는 것은 그 미덕이에요. 왜냐하면 배우는 데 있어서 다양한 경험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배움의 때에 자리를 옮기고 많은 경험을 하는 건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저도 배움을 위해서 사역의 자리를 옮긴 적이 있어요. 부교역자 시절에. 그런데 지금 저는 담임 목사가 됐어요. 그럼 지금은 배움의 때가 아니라 사역의 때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말은 나는 배울 게 없다, 완벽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담임 목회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 계속 공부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임 목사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목양이고 사역이에요. 공부가 아니에요. 일 순위가. 그래서 이제 저는 쉽게 자리를 옮기면 안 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런데 담임 목사가 됐는데도 아, 저는 아직도 배울 게 있어서 이만 떠납니다. 잠시만 몇 달간 뭐 자리를 비웁니다. 이러면서 쉽게 작별을 하거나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곳이 있다고 작별하거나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그런 사명이 아닌 거죠. 여러분, 담임 목사의 직분과 때에 쉽게 작별하는 것은 굉장히 무책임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제 사명과 때를 보면 작별할 때가 아닌데 갑자기 제가 어느 날 한일교회를 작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우리 성도님들의 구원과 거룩에 상관이 없겠습니까? 굉장히 해악이죠. 오히려 성도님들의 마음에 목회자에 대한 불신이 생기면서 구원이 막히고 거룩이 막힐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작별하는 일이 우리 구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인데 지금 우리가 작별의 대상과 때를 분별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적용하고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작별해야 될 대상과 때가 뭔지 그 이걸 좀 묵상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십팔 절 상반절을 보시면 바울이, 바울이 고린도에 더 여러 날을 머물다가 이제 형제들과 작별하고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로 떠납니다. 근데 여기가 중요한데 이 말씀을 보면 고린도의 형제들과는 작별해요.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는 작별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가는 거예요. 이게 뭘 말하냐면 우리 인생에 언젠가는 반드시 작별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반면에 평생 작별하지 말아야 될 동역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작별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고 작별하지 말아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가장 먼저 대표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작별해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 그게 바로 우리 부모님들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성도님들과 대화를 하는데 이분이 예전에 청년부 회장을 할 정도로 믿음이 정말 좋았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졌는데 이 사건이 뭐냐? 이분이 학교를 다니던 어느 날 아버지에게 위중한 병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약해지고 있었는데 이때 이분이 당연히 기도했겠죠. 근데 기도의 내용이 뭐냐? 우리 아버지를 살려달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키웠던 내 믿음을 다 걸고 기도한 거예요. 근데 살려달라는 기도가 나쁜 게 아니죠. 누구라도 다 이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결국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돌아가셨는데 그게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해석이 안 된 겁니다. 아니, 성경책을 보면 하나님이 죽은 자도 살리는 하나님인데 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께 거절감을 느끼고 그때부터 신앙이 확 꺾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 부모와 자식의 관계라는 게 참 특수한 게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가장 사랑받는 관계가 부모 자식 관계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 여러분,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살아있는 동안 여러 교회를 개척했는데 그는 교회를 낳았던 교회의 부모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니 개척한 교회 중에 사도 바울이 사랑하지 않았던 교회는 한 교회도 없는 거예요. 너무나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사랑했냐면 만약 이들을 위해 내 구원을 포기해야 된다고 하면 그래도 괜찮을 정도로 자신의 성도들을 바울이 뜨겁게 사랑했어요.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너무 사랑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이들과 평생 함께하는 사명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목숨 걸고 선교해서 교회를 세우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하는 일이 뭐, 뭐냐? 바울은 이제 다음 사역지를 향해 떠나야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 가장 인정받는 평신도 지도자를 세워서 그 사람에게 교회를 넘겨줘야 되는 게 바울이 받은 사명이에요. 그는 사랑하는 나의 성도들을 떠나야 되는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광야로 끌고 온 자기 백성을 정말 사랑했거든요. 끝까지 그들이 반항을 해도 모세가 끝까지 용서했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그렇게 사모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모세의 사명이 광야까지였다는 거예요. 너무 사랑하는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세는 거기까지 못 따라가요. 거기서부터는 내 사랑하는 백성들을 여호수아에게 넘겨주고 모세는 광야에 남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를 낳은 교회의 부모가 바울이었고 애굽에서 백성을 탈출시킨 백성의 아버지가 모세였거든요. 그런데 이들의 사명이 뭐냐? 너무 사랑하는데 끝까지 함께하는 게 아니라 언젠간 작별해야 되는 게 사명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모든 부모의, 부모님의 사명이 이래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자녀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는 존재는 부모밖에 없어요. 어디를 나가도 집 밖에 나가면 내 자녀들은 그보다 못한 취급받아요. 내 자녀들은 다 우리 집에서 최고의 대접을 받아요. 단언하건대 우리 모두는 부모에게 받았던 사랑을 그 누구에게도 못 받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만나는 배우자도 부모보다 더 나은 사랑을 주지 못해요. 그런데도 부모는 내가 더 많이 사랑하고 내가 더 잘해줄 수 있지만 나보다 훨씬 못한 사람에게 내 자녀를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야 돼요. 이별해야 돼요. 내 자녀가 가정을 꾸리잖아요. 그 안까지 못 따라가요. 왜냐? 그게 부모의 사명이거든요. 그리고 언젠가 이 관계는 죽음으로 종결을 해야 돼요. 떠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혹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정하신 부모의 사명은 영원히 함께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작별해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자녀가 부모님을 위해 기도할 때 제일 잘못된 기도가 뭐냐면 영원히 함께 더 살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부모님은 언젠가 죽음으로 자녀와 작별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운명과 사명을 가졌어요. 그래서 작별이 정해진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자녀가 부모를 위해 해드려야 될 근본적인 기도가 뭐냐? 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영생을 얻도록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부모 자녀 간의 관계에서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물론 우리가 더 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죠. 근데 부모님이 구원받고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이분이 시험에 든 거예요. 즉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거룩해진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언젠가 작별해야 되는 이 관계의 사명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만 잊지 않으면 서로를 위해 꼭 필요한 기도를 해줄 수 있고 그 관계가 가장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절대 작별하면 안 되는 관계가 있는데 바로 그게 부부관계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부로 만났을 때 이 관계의 사명은 작별하고 떠나보내는 사명이 아닙니다. 부부라는 것은 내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어떤 고난이 와도 상대가 나를 어떻게 실망시켜도 절대로 헤어지면 안 되는 게 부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 부모의 은혜가 크냐 부부의 은혜가 크냐라고 할 때 물론 부모님의 은혜는 하늘 같아요. 전 지금도 그렇게 느낍니다. 부모의 은혜의 무거움이라는 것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무겁고 그 심오한 것이죠. 그런데 부모의 은혜보다 더 깊은 은혜가 저는 부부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왠지 아십니까? 제가 아이를 키워보니까 부모는요, 이 아이가 태어나서 가장 사랑스러울 때를 함께하고 성인이 되어서 인생과 외모에 꽃이 피는 순간까지 부모는 그 아이와 함께해요. 그러니까 부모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의 인생에서 가장 활력이 넘치고 아름다운 시간을 함께하기 때문에 사실 부모가 아이에게 주는 은혜도 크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받는 은혜도 엄청나요. 여러분, 부모는 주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것을 자녀에게 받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집에 가면요, 제 딸 때문에 웃는 게 반 이상이에요. 아, 정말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제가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는 것도 좀 밤늦게까지 준비했는데 제 딸이 전화가 온 거예요. 그게 한 말이 뭐냐면, 아빠 나 보고 싶어? 보고 싶으면 빨리 와. 이러는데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내 집에서 기다려준다는 게 그 보통 기분이 아니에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내 인생의 고난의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죽지 않고 살아야 될 이유를 주시는데 오늘도 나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나도 자녀를 먹여 살리지만 많은 경우에 지금도 부모를 살게 하는 게 누구냐? 그 자녀들이에요. 자녀가 부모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모가 된다는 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죠.
그런데 사람이 부부로 만나게 되면 인생의 황금기에 만나요. 만나는데 그 이후로는 내가 점점 약해지고 추해지는 인생의 황혼기를 함께 보내는 게 그게 누구냐? 그게 부부예요. 그래서 내가 가장 약해졌을 때 내 옆에 있을 존재는 부, 부모가 아니에요. 그분들은 언젠가 이 세상에서 작별해요. 내 인생에 가장 약하고 외로울 때 내 옆에 마지막까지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 부부예요. 다시 말해, 부모는 한 사람의 생일을 함께하는 존재라면 부부는 서로의 장래를 치러주는 존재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부모는 내 인생에서 가장 기쁜 때를 함께해 주는 존재인데 부부는 내 인생에서 가장 외롭고 비통한 순간을 함께해 주는 이 존재거든요. 그러면 누구의 은혜가 더 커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부모보다 부부랑 더 많이 살아야 돼요. 여러분 내게 죽음이 찾아오는 순간 내 손을 잡아줄 유일한 사람, 부부의 은혜가 더 큰 거예요. 더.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마지막 순간을 책임져 줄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을 책임져 줄 내 사위, 내 며느리에게 내 자녀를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작별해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부부의 사명이 뭐냐? 부부는 작별하는 사명이 아니고요. 죽음이 올 때까지 평생 함께하는 관계예요. 대단한 관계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일단 결혼하셨다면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상처를 주고 어떤 실수를 했든지 간에 그 사람이 내 인생에 가장 고마운 사람, 나의 가장 외로운 순간 내, 내 손 잡아줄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평생 살아내셔야 됩니다. 그때 죽음이 찾아오는 가장 두려운 날 내 배우자가 내 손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부모 자녀 관계는 고린도 사람들처럼 잘 작별하시고 부부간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끝까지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작별해야 될 두 번째 대상이 뭐냐? 원래 오늘 세 가지를 말해야 되는데 시간상 두 가지만 좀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팔 절의 하반절을 보면 바울이 일찍 서원한 것이 있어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걸 말할 때 이걸 나실인의 서원이라고 말하거든요. 이게 말하자면 어떤 사람이 일정 기간 동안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로 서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걸 성경에는 나실인이라고 말하는데, 이 나실인이 되면 그는 일정 기간, 그러니까 서원한 기간 동안 발효된 음료와 독주를 입에 대지 못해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서원의 기간이 끝났을 때 길렀던 머리카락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언약은 지나가고 끝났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 오늘 바울이 한 게 나실인의 서원이었다면 율법대로 반드시 머리를 자를 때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해야 되는데 바울이 그렇게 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면 이건 나실인의 서원은 아니고 바울이 이 차 선교를 한동안 너무 힘들어서 선교를 무사히 마칠 때까지 서원함으로 자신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이 이 차 선교가 너무 힘든데 저를 지탱해 주십시오. 그때까지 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절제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이 차 선교가 끝났을 때 서원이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머리카락을 자른 거죠. 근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을 한다는 건 참 중요하고 귀한 거죠. 그런데 귀한 이 약속과 서원이라도 끝나서 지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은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이제 머리카락 자르시 작별하고 떠나보내고 잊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못하는 게 뭐냐? 여러분, 우리 집이 더러워져서 정리가 안 될 때가 있는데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를 들어서 요즘에 우리가 음악은 전부 인터넷에서 실시간으로 듣지 음반 가게를 가서 테이프 사고 그 플레이어로 듣는 시대는 갔어요. 그러니까 그 팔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카세트 플레이어를 파는 곳이 없잖아요. 그 뭐 유물 파는 데가 있을지 몰라도 그런 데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플레이어도 없는데 아직도 예전에 산 음반 테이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때가 다 지나갔는데 소용도 없는데. 여러분, 이미 끝나고 지나갔으면 아무리 소중한 것이라도 작별하고 버릴 줄 알아야 되는데 이미 지나간 것들에 대해서 작별을 못하니까 집안에 쓰레기가 쌓이면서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영적으로 바울이 머리카락을 자르듯이 우리가 반드시 작별하고 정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회개한 뒤에도 남는 죄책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기억하는 것과 죄책감을 가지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우리는 때마다 교만해지기 때문에 겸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죄인인지를 계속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 거 맞아요. 그래, 내가 음란에 약하지, 내가 돈에 약하지, 내가 예전에 이런 죄를 지었었지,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죄를 정확하게 회개했으면 이제는 구원의 확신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으로 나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인 것과 이런 죄인인 나를 이, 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그 감격과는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분들을 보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책감의 쓰레기가 남아서 구원의 확신도 없고 지옥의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 회개의 능력이 뭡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회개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의 효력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진실하게 죄를 아파하고 회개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요.
아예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세요. 다시는 그게 이제 주님 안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회개함으로 어떤 사람이 회개하면 그 사람이 지었던 죄의 기억과 작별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작별을 잘하시는 거예요. 회개한 사람의 과거는 기억도 안 하시는 거죠. 다시는 과거를 찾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작별을 잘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내 과거와 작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작별을 못하면, 내 죄책감과 회개를 해놓고도 죄책감과 작별을 못하면 구원의 확신이 없고 두려움이 사라지질 않아요. 그리고 또 이게 주제 넘은 의로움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런 죄를 지어놓고도 마음 편하게 살아도 되나? 내가 웃어도 되나? 내가 천국 간다고 말해도 되나? 라고 하는데 그 교만이에요. 그게 교만인 거죠. 여러분 일단 회개했으면 여러분 아무리 사랑해도 떠나야 되는 게 부모의 사명이듯이 회개한 죄는 작별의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붙들고 싶다고 붙드는 게 아니에요. 회개했으면 죄책감은 떠나 보내야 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죠. 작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책감, 회개한 이 죄는 평생 함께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떠나 보내세요. 그리고 담대하게 구원의 확신과 평안함을 가지세요. 이렇게 적절할 때 작별 잘하지 않으면 신앙이 성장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확신은 회개와 믿음으로 작별을 잘할 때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작별, 작별의 대상과 때를 잘 분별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의 구원이 더 선명해지고 여러분의 거룩이 더 앞으로 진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